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월간 플래툰 홍희범입니다.
돌아온 플래툰 시스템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양쪽에서 다시 이렇게 플래툰 시스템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네.
한 회마다 이제 그 우리가 플래툰 말이 항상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거 피피엘 아닌가요?
우리도 어, 우리도 플래툰 한번 좀 좀 취재해
취재해 주세요.
네.
주세요.
아, 그래야죠.
어,
예.
다음 달에 한번 달리는 겁니다.
요번엔 요번엔 우리 청취자 여러분 앞에서 얘기한 거니까 꼭 좀.
네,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이 정도면 give and take 해야죠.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예.
피피엘이죠, 이 정도면. 이, 이, 네.
풀.
이야.
줄여서 뿔.
피피엘이 피피엘이 그 피플의 약자인가요?
아니 몇 년을 해줬어 사실.
그러네, 그러네, 진짜.
<laughs>
줄여서 뿔.
네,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밀떡과 플래툰이었고요.
주거니 받거니.
네.
자, 이번 시간 그 역사의 전쟁터 시간인데요.
아, 네.
역전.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 기존의 그 삼 대 대첩
네.
네.
혹은 뭐 사 대 대첩도 얘기하잖아요.
네.
삼 대 대첩에 꼭 들어가는 대첩이 하나 있죠.
네. 그렇죠. 그 중에 가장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거죠, 사실상.
어떻게 보면 가장 오래됐으니까 좀
네. 네, 그런 거기도 하지만 저는 사실은 그 한민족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전투를 꼽으라고 하면 저는 진짜 사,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전투로 꼽거든요. 이 귀주 대첩, 이
음.
아, 귀주 대첩을 소개해
귀주성이.
음.
네, 네.
주시는군요.
네.
발음 잘 하셔야 됩니다.
아, 예.
아,
네, 이게
아.
아, 아.
단톡방에서 오타를 한번 내시, 의도적 오타를 한번 내셨는데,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예.
그럼 그게 어떻게 나오나요?
네, 단톡방에서는 귀두라고 하셨잖아요.
단톡방에서 그렇게 되면.
네,
아하.
아,
누가 그랬어요?
뭐 저는
바로 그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하게 훅
터틀헤드. 예.
저는 박모 위원님이라고 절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들어오는. 네.
네, 네.
자, 이제 진행하시죠.
아니 뭐 명사니까.
거북이 머리였군요.
음.
그렇죠. 거북이 머리야.
<laughs> 아, 정말 이게 천구백십구 년 이월 달에 벌어진 전투고요.
예.
사실 이 귀주성 전투, 귀주 대첩을 설명하려면
어, 음.
천구백십구 년이요?
<laughs> 아.
천십구 년 죄송합니다. 네, 그 여요 전쟁 내지는 고려 거란 전쟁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음.
네네.
그 고려가 한참 이제 그 통일을 하고 이제 막 아웅다웅하고 정리하고 있었을 때 북쪽에서는 거란족이 이제 중국어 표현대로 하면 굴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북방을 장악하고 예, 송나라를 밀어내고 서하 그다음에 거란, 요나라죠. 근데 국, 국내선 요나라라는 표현 잘 안 쓰고 그냥 거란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송나라 이렇게 어, 대치가 되는 상황이었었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그 북방 유목민족이 그 본선으로 가기 위한 최종 스파링 파트너 격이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를 정복하거나 우리를 굴복시키면 안심하고 이제 본 게임에 들어갔고, 우리랑 최종 스파링 파트너에서 실패하면 거기서 그냥 끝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있죠.
음.
이 차 세계대전에 나치가 또는 일 차 세계대전도 마찬가지고 동서양 전선의 그런 저 위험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그렇죠.
그렇죠.
해지하기 목적으로 우리를 건드리죠 항상.
맞습니다. 네, 항상 해서 아, 이 정도면 됐다 하고 내려갔는데 고려 같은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제가 역사 쪽에서 이제 많이 이제 책을 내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 이거예요.
음.
우리의 최전성기는 언제였습니까? 그럼 전 항상 바로 지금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리즈 시절.
예, 우리가 장담하지만 한 이삼백 년 후에 언제가 리즈 시절이었냐면 지금, 그다음에 만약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통일이 돼서 발전하는 그 시점이 바로 저는 우리 민족의 최전성기라고 꼽을 텐데, 그러면 그때 빼고 언제냐고 하면 저는 이 시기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그렇죠.
뭐 많은
음.
음.
사람들이 뭐 고구려 시대 얘기를 하고 고구려 시대 얘기하고 그러겠지만 고구려 시대를 제외한다면 저는 바로 이 시기라고 생각해요.
고려 시대.
그러면 고구려 시기에서 제외하고 제외하면 당연히 여기지.
그러니까 넘버 쓰리 정도 들어가는 저, 네, 제가 항상 세송, 네, 하게 저기 두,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 들어가는 게 왜
<laughs> 아, 넘버 쓰리. 난 넘버 투를 얘기하신 줄 알았는데.
고구려 시대는 넘사벽이란 말이죠, 사실.
그러냐면 그 고구려 시대 때는 뭐냐면 그 요동방어선을 누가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만든 사람은 정말 대단한 전략가였어요.
음.
음.
이걸로 정말 수나라 당나라가 그 어택당하면서 꼬라박으면서 죽어간 병력은 정말 이십만 몇십만 이상이었고요. 고, 고구려가 버틴 원동력이 됐는데 귀주대첩에 시작되기 전에 우리가 한 그 유명한 강동 육주가 바로 이제 그 어택 땅 방어선의 시작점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이게 우리가 지금 아는 이제 그 국경선보다는 조금 남쪽에서 시작을 하게 됐잖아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란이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 교통을 하자고 이렇게 보냈는데 그 왕건이 무슨 소리 하고 이제 사신을 귀양 보내고 그 낙타를 그 만보교 아래 묶여놔서 낙타를 굶어 죽인데 낙타가 굶어 죽을 정도 진짜 오래오래 묶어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고두고 봐라 이런 뜻인데 이명헌 선생 얘기에 저는 동의해요.
네.
이래놓고 대응 준비를 안 했어요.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뭐 그럴 상황도 아니었겠지만 네, 그러다가 광종 때쯤 겨우 정리가 되면서 한숨 돌리자마자 바로 이제 거란이 이제 그 게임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첫 번째가 그 유명한 서희의 이제 그 담판으로 이어졌다고 하지만 사실 서희가 담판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그 직전에 벌어졌던 조그만 전투에서 그 발해 유민이랑 고구려 장수로 구성된 부대가 안용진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이 전투에서 승리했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애초부터 뭐 길게 밀고 내려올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았고 여기서 그 유명한 강동육주를 얻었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 그 강동육주 땅은 거란 땅도 아니에요. 여진족 땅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남의 나라 땅 가지고 둘이 이제 핑퐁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참.
그리고 서희, 저는 서희의 최고 업적은 그 담판이 아니라 그 강동육주를 그 이제 가져가겠다라고 하고 여기다 미친 듯이 축성 작업을 한 거였었어요.
음.
역시 몽둥이가 없으면 협상이 안 되네요.
그렇죠. 이렇게 아, 이게 천리장성 선까지 해서 요 흥, 흥화진 뭐 곽주 이 성이 없었다면 전선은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면 서경부터 시작이 됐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천리장성을 얘기하는 거죠. 네.
어이쿠.
그렇죠.
서경이요?
예.
그렇게 밑쪽에서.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강이 이제 그 청천강만 넘으면 바로 사실은 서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방어선이면 사실은 이 차, 삼 차에서 이렇게까지 선전을 못했죠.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거란은 계속 송나라를 압박하고 있었는데 송나라와 고려가 계속 친하게 지내니까 언제 뒤통수를 맞을지 모르겠다라고 해서 예방전쟁적인 성격으로 사실 고려를 굴복시키거나 공격을 하려고 그랬었어요.
음.
그래서 그 유명한 이 차에 강조가 이제 그 목종을 폐위하고 이제 반정을 일으키니까 자기네들이 왜 남의 나라 내정에 간섭을 해 갑자기 송나라도 아니고 그러면서 이제 징벌을 한다는 목적으로 내려왔는데 되게 이상해진 거죠.
그러니까요.
첫 전투에서 갑자기 막 전투에서 어 하다가 갑자기 강조가 잡혀버렸는데 이게 강조를 징벌한다는 목적이었지만 사실 강조를 진짜 죽일 생각은 없었을 거예요. 딜을 할 목적으로 생각했는데 그냥 잡혀버렸어.
그렇죠.
네, 그리고 강조가 그냥 버티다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현종은 풀려났고 현종이 남쪽으로 튀면서 아무것도 못 해버린 거잖아요. 그냥 개경만 불태워버린 셈이 됐거든요.
그걸, 그걸 이제 반면교사로 삼죠.
그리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삼 차 이게 이제 이 차로 돼 있는데 역사가들 사이에서는 이제 역, 학자들 사이에서는 중간중간에 전투들을 해서 여섯 번 내지는 일곱 번까지 전쟁을 꼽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교과서에서는 예, 교과서에서는
네, 그런, 그런 서적도 봤어요. 예.
음.
보통은 이제 삼 차 침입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게 있어요. 한 방 때렸는데 좀, 좀 조금 이제 굽힐 줄 알았는데 현종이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송나라랑 좀 친하게 지낸 것 같고 하니까
근데 양규 장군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할까 싶었는데 나중에 얘기하시려고요?
양규랑 김숙흥 장군 얘기는 저는 대한민국 해국, 해군함이나 잠수함에 이 두 분의 이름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응. 맞아요.
음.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미루어 짐작하건대 케이디엑스 쓰리잖아요.
네.
근데 케이디엑스 투가 사실 여섯 척이 아니라 원래 열두 척으로 어, 구, 저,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향후에도 이제 케이디엑스엑스 계획에 의해서 그게 아홉 척으로 늘어나겠지만은 그때 분명히 지금 거론하신 분의 한 명으로
음.
음,
쓰일 것 같아요.
음.
사용될 것이다.
예.
네.
아.
참고로 앞서 그 뭐 이 귀주 대첩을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그 장군 강감찬 장군은 이 케이디엑스 투 그 이순신급의 오 번함이죠.
음.
그렇죠.
예. 계속 이어주시죠.
네. 그 뭐 다음에 한번 기회인데 흥화진을 지키던 장수였었는데 이 전략적인 판단이 굉장히 좋았어요. 양규 장군이. 왜냐하면 이제 계속 지키고 있으니까 거란군이 그냥 남쪽으로 내려가 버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그냥 지키고만 있으면 됐었어요. 뭐라고 할 사람이 없었는데 특공대를 뽑아서 칠백 명을 뽑아서 빼앗긴 성을 되찾고 또 끌려가던 백성들을 계속 구출해요. 마지막 전투에서 전사할 때도 뭐냐면 거란군의 본대랑 딱 마주쳤는데 후퇴하면 살 수 있었죠. 그런데 백성들이 도망칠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이제 그 마지막까지 버티다가 전사한 거였어요.
숭고한 희생을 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계속 전투의 목적이 뭐냐면 그 끌려가던 백성들을 구출하는 데 좀 집중했어요.
아.
왜냐하면 이제 그 유목민족들이기 때문에 땅을 뺏지 못하니까 백성들을 끌고 와서 노예로 삼으려고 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백성들을 구출하기 위한 작전들. 그러니까 전과라는 게 사실 거란군 몇천 명을 죽였다도 있지만 그보다 먼저 나왔던 게 포로들을 몇만 명, 몇백 명 구출했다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오케이. 아, 포인트예요.
네, 그러기 때문에 저는 더더군다나 이제 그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삼 차 침입 같은 경우는 거란이 최종 해결책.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 여기도 썼듯이 전쟁을 끝내기 위한 전쟁이었어요.
거란 입장에서.
고려, 예, 고려와의 모든 전쟁이 끝나겠다.
단판.
음.
음.
네, 그래서 소배압이라는 최측근, 그 다음에 뭐 천우실군 해서 최정예 부대를 십만을 동원했어요. 그리고 이제 소배압에 세운 작전은 뭐였냐면 이번에도 개경이다. 네, 그냥 뭐 강동육지의 방어선을 막 치고받고 싸우면 그 전에 계속 치고받고 싸웠는데 없었죠.
음.
기껏해야 성 하나 뺏는 거였으니까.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내려가서 운이 좋아서 현종을 잡거나 죽일 수 있으면 좋고, 그게 안 되면 이 차처럼 개경을 불태워버리면
역시 수도 탈환을 목표로.
근데 앞서가는 얘기지만 우리나라 그, 그러니까 우리 그 조상들이 고려시대 뭐 그 이전도 그렇고 계속 이런 그 전사들을 좀 이렇게 에서 교훈을 얻는 그런 서적과 이런 거를 좀 발달시켰다면은 좀 아쉬운 게 이제 좀 굉장히 좀 다른 얘기인데 그 정묘호란이나 우리
네. 네.
네.
병자호란 때 좀 반면교사로 삼어도 괜찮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앞서가는 얘기지만.
그 이게 정묘호란 때는, 정묘호란 병자호란 때는 뭐냐면 죄송한데 안 좋은 게 다 모인 거예요.
아, 모인 거지만 지금 이렇게 그 거란이라든지 이제 북방민족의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 그거에 의해서 우리가 당한 적도 있고 이 차
네.
그렇죠.
때는 당했고 뭐, 뭐 삼 차 때는 귀주대첩이 있었지만 이런 과정들을 좀 더 면밀하게 지금처럼 이렇게 전사로 기록해서 어
안타까운 게 진짜 그 당시엔 전사 수준이 아니라 역사서도 잘 안 남겨가지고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예.
너무
그러니까 그게 좀 안타깝다 이거지.
음.
네, 연구하는데 힘들 힘
아, 뭐
맞습니다.
굉장히 고생하고 계시죠.
지금도 있는 역사서도 안 보는데 사람들이 뭐 그때는 어려웠겠습니까?
먹고 살기 힘듭니다. 역사책 쓰고 있는데.
오케이.
네, 아무튼 네,
참.
계속 가시죠.
그렇게 해서 첫 번째 목표는 무조건 개경을 공략한다 였었어요.
지금의 개성입니다.
네, 개성적이죠. 네. 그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올 수 있는 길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추앙합니다.
내륙, 해안.
음.
네, 두 가지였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강감찬 장군도 그 청천강 라인에서 두 군데를 다 지키고 있었는데 사실 거란군의 역량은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하면 초반에 이 삽교천 전투에서 한 방 맥이거든요. 그 뭐라고 하지? 일종의 수공 같은 걸 이용해서
방어하는 인원은 한 몇 명 정도 됐어요?
이십만 팔천이라고 뽑혔는데 그건 총 병력, 동원 병력을 얘기한 것 같고요.
네네.
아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아까 그 거란도 이것을 거의 그 전면전으로 알고 십만이 쳐들어 내려왔잖아요.
네네.
물론 거기에 뭐 십만이 그냥 한꺼번에 내려온 건 아니겠지만 고려, 고려도 마찬가지로 아 이번엔 한번 정말 어,
줄줄이. 네.
제대로 싸워보자.
제대로 붙자. 그래가지고 예 아까 그
아예 뿌리를 뽑겠다.
그렇죠.
이십만이라고 나온 게 그 정도로 어, 병력을 동원합니다.
병력을 동원한 거죠. 근데 그 병력이 다 전선으로 나갔던 건 아니었고 이제 뭐 운용할 수 있는 병력은 예, 예비대도 놔둬야 되고 뭐 다른 쪽도 지켜야 되니까.
그건 사실입니다. 그죠. 이 정도만 되면 거의 그 고대사에서는 대규모 어, 어, 그 어.
그렇죠. 그 예.
엄청 큰 거죠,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진짜.
전사죠.
뭐냐면 농경민족이잖아요. 어쨌든 농경민족인데 유목민족이랑 계속 야전에서 싸우고 깨지고 지고 막 이러다가 겨우겨우 병력 보충하고 훈련시키고 병력 보충하고 훈련시켜서 그 와중에 방어선을 해서 전면전을 할 생각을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대단한 거지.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 며칠 만에 막 키트 만들고 드라이브 스루 만들고 막 예, 그렇죠.
아 그게 이어져 내려오나요? 아 네.
국, 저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
국난 극복이 취미냐? 예, 라고 하지만 별로 안 그렇죠.
이때부터 이어졌군요.
뭐
저희가 여차여차한 사장으로 이제 그 진지 변환을 좀 했지 않습니까 <laughs> 오늘?
네, 네, 네.
네네.
근데 아, 왠지 그 아늑한 이곳에서
그렇죠.
그렇죠. 예.
하니까
다시
칠 번
약간 귀주성
돌아오니까
방에
같은 그런 분위기죠.
예, 귀주성
예.
네, 네,
같은 분위기도 되네요.
예.
이게 어떻게 보면 그 고려와 거란의 일 차 대전이라고 볼 수도
네. 아, 그렇죠.
아, 틀린 말 아니네요,
있겠네요.
네, 네.
진짜.
음,
왜냐하면 그레이트 워라고 볼 수 있고 그 전쟁을 정말로 끝내버렸던 전쟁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초반에 고려군이 계속 거란군을 잡습니다. 이런 경우는 없었어요. 고, 일, 이 차 전투까지는 고려군이 승리할 때 어떤 거였냐면 성을 잘 지키거나 흥화진 같이 아니면 이제 빠지면서 퇴각하는 병력을 공격해서
빠지면서 이제
그렇죠.
하거나 그때는 사실은 거란, 거란군이 교전할 의지가 없었다고 봐도 돼요.
뭐 고구려 때와 큰 차이가 없던. 예.
왜냐하면 퇴각하는 중이었으니까. 예, 그런 전투가 아니고 사실 당시에 거란군이랑 야전에서 붙겠다고 생각하는 건 미친놈이란 얘기 듣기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삼 차의 대규모로 거란이 침입한 것도 어느 정도 찔러봤는데 전혀 요동을 치지 않고 그 다 실패하니까 아 이제 정말 대회랑 어,
예.
예.
한번 붙자 이거죠.
예.
어.
그때 당시에 무기 체계는 어떠했어요, 서로가?
그 고, 거란군은 그냥 유목민이었으니까 근데 유목민 치고는 중장보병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 그 기마 부대가 있고 기마 부대에 보급할 수 있는 부대가 별도로 있었어요.
네. 되게 그런 신속하게 빨랐겠네요.
아, 그러니까 보급 자체가 필요 없었죠.
아.
몽골망, 몽골이랑 비슷했다고 보면 되는 게
아.
음,
보급망이 필요 없으니 그냥 말 타고 내려가고 이제 전투하는 병력이 있고 따라다니면서 근처 마을을 다니면서 식량을 수집해서 공급을 하는 부대가 있으니까 보급선이라는 것 자체가 필요 없었어요.
음.
거기다가 지금 이월, 십이월 달에 시작했잖아요. 병자호란 때랑 똑같아요. 강은 다 얼고 땅은 다 딱딱해졌어요.
음.
그러니까 기동하기 굉장히
음,
음.
신속하고 편한 거였었죠.
그 임진왜란 때 일본군이랑은 또 다른 격이네요?
일본군은 사실 사십 일 정도, 어, 며칠이지? 좀 오래 걸렸어요.
그렇죠.
네, 그 정도 걸렸지만 사십 일 정도 걸렸는데 병자호란 때는 이 주 안 걸렸거든요.
부산진에서 올라오기 시작해서 한 예.
아, 빠르긴 빨랐구나 진짜. 거리는 훨씬 먼데 말이죠.
그렇죠. 거기다가 지형도 훨씬 남쪽보다 북쪽이 훨씬 험난한, 험난했었죠.
그죠. 험난하고.
예, 그런 시기였으니까 사실 거란군이 여기서 고, 고려군한테 패했다고 거란군의 역량이 떨어졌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진짜 최정예 부대였으니까 이런 전투에서 계속 초반에 오백 명, 천 명 깎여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편제를 유지하면서 개경까지 갔죠.
음.
음, 저도 그런 분석에 동의합니다.
음.
음흠.
여기서 이제 유튜브 그 효과가 있죠. 두둥탁.
두둥탁.
네, 그런데 <laughs> 개경에 갔으면 어쨌든 근데 이게
이게 고려 여자인가요?
요새 지금 사실 그 김 피디님 컨디션 안 좋아.
네. 네. 아, 그렇죠.
자꾸 이렇게
예.
네, 그러면 안 되나요?
네, 아 뭐
요구하면 안 되는 거죠?
아니요.
한두 가지만 하세요.
네, 네.
두둥탁 백 번 넣어 드릴게요.
<laughs> 근데 여기도 보면은 초반에는 고려군도 좀 실수한 게 그 주력 부대를 못 잡았어요.
음.
음.
네, 개경까지 내려갈 때까지.
역시 경험의 차이인가요?
아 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두 가지 루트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먹이가 될 만한 소수 부대를 계속 던져주고 주력 부대는 그 틈에 남, 남아해버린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어떤 분석가, 그러니까 많은 분석가들이 지금과 같은
음.
네네.
이야기에서 저는 그것을 담론으로 알고 있는데 또 달리 해석하는 분들도 또 있어요.
아, 그거는 왜냐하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양쪽 다 서로 위치를 못 잡았을 거죠.
예.
이건 백 퍼센트.
아.
왜냐하면은 고려 강감찬 장군 입장에서는 청천강 내지는 서경 방어선 라인에서 막는 게 낫죠. 근데 이제 개경까지 내려가 버렸는데 개경이 이제 코앞에 왔을 때 현종, 저는 현종이 이재현이라는 학자가 나중에 현종한테 이렇게 얘기해. 단 하나의 흠도 찾을 수 없다. 왜냐
음,
오.
허수아비로 세워진 임금이었고 첫 번째 강조의 난 때 그 이 차 침입 때 도망치다 진짜 속된 말로 개고생하신 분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버텼어요.
그렇죠. 선조가 이랬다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버티니까 네네. 이게 근데 이게 그랬는 게 뭐냐면 그 도망치면 안 잡혔겠죠. 근데 거란군이 들어와서 개경을 또 불태웠으면 또 애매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음.
그런데 버티니까 그 거란군이 이제 아이씨 그 약간 그 수나라 때 삼십만 별동대가 평양성에 도착한 기분이죠. 배 쫄쫄 굶고 막 비 오고 춥고 했는데 야 성벽 진짜 높아 보이네.
음.
이거 못 넘겠는데. 야 그리고 이제 오행시 하나 받고 아 네 하고 이제 돌아가잖아요. 여기도 비슷해요. 왔는데 기껏 고려 장수한 고려군한테 아 안녕하세요. 우리 거란군인데요. 이제 돌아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그러니까
약간 '찍고 간다.' 이런 느낌.
찍고 간다. 네.
예.
짜빈동 전투도 그렇고 짜빈동에 이제 우리 그 저 맹호, 아니 저 저 저 해병 그 청룡부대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저 한국 전쟁의 그 이사단의 그 우주방어 어 이제 그런
네.
음.
경우도 그러니까 버티고 정신력으로 버티고 그러다 보면 이겨요.
음.
네.
어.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그냥 돌아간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간 척하고 한번 찔러보려고 해서 삼백 기를 출격시켰다고 돼 있어요. 많은 병력은 아니긴 한데 이게 야간에 기동한 거거든요.
음.
갑자기 밤중에 야습으로 해서 막 거란군이다 이러면 삼백 명이란 숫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야습으로.
그쵸.
들어온 게 중요한 거지. 근데 금교역에서 고려 기병 백 명이랑 전투해서 삼백 명이 몰살당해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정말 죽자 사자 싸운 거. 또 하나는 삼 대 일이잖아요, 이거. 삼 대 일인데 고려 기병이 이겼다는 얘기는 고려 기병이 거의 친, 그 왕이 이끄는 친위대 수준이고,
그쵸.
음.
좀 돌려서 얘기하면은 이게 동원할 수 있는 최고의 병력이, 병력 수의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지금 말씀하시는,
아, 배수진.
네.
예, 지금 말씀하시는 이 귀주대첩들이 청취자 여러분께 이제 조금 이제 사이드로 말씀드리면 그 살수대첩과는 달리
네, 네.
그렇죠.
서적들이 그 옛날 고서들에 이게 자세히 나와 있어요.
네, 네.
의외로 자세히 나와 있고 이게 또 상대방 측 그 거란 쪽에
그 요사랑 송사에도 기록이
음.
예, 그렇게 다 있기 때문에 이걸 어, 이렇게 다
남아있죠. 네.
교차 비교가 가능한.
교차 비교를
네.
교차 검증이 되는 얘기네요.
해보면 이것들이 거의 사실이에요. 이거 십만과 이십만의 대결이 거의 사실이고 이거 대단한 겁니다.
야.
그렇죠.
계속 이어주시죠.
그리고 이제 강감찬 장군은 고려 거란군이 퇴각한다는 얘기를 듣고 해안선 차, 해안선을 다 차단시켜 놓고 내륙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게 이제 귀주성이거든요. 귀주성이어서 여기서 전투가 벌어지는데 굉장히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 차에서 벌어진 전투가 바로 이 근처였었어요.
음.
강조군이 전멸했던 장소가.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그 장소가 이제 전투가 벌어지기 적합한 장소이긴 했지만 그런 것도 좀 하나 이제 볼 수 있는 장소였고, 정확히는 귀주성 남쪽에 하천이, 저 지도를 보고 있는데 지도를 계속 보고 있는데 이때 지형이랑 지금 지형, 네.
음. 근데 지금의 귀주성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자료가 나오는데 지금의 어디쯤일까요?
평안남도 구성시 쪽에 있는 성이라고 돼 있는데 좀 애매한 게 뭐냐면 확실한 건 두 개밖 그 이거밖에 없어요. 송사나 요사에 나온 기록은 두 개의 강에서 벌어진 전투라고 돼 있어요.
그거를 청천강이라고 하는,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고 청천강의 지류로 나온 뭐 무슨 천인가요?
근데 이제 구성시, 예, 남쪽에, 네, 그 저는 이제 청천강 라인은 아닌 것 같고요.
그 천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네.
예, 그 남쪽에 이제 그 흐르는 구, 그 귀주성 남쪽으로 흐르는 두 개. 근데 천년 전이라 지금 강물이랑 강이랑 맞는지 틀린지 계속 판단이 안 서요.
그렇죠, 아무래도.
사실 천 년
네, 네.
강
전에도 지형은 안 변했지 않았을까요?
근데
아니요.
아, 근데
근데 강줄기가 생각보다 이렇게 바뀌는 게 있어요.
이제 가끔 강줄기가 변할 수가 있거든요.
강줄기가?
네네.
천 년
네, 네, 네.
아,
정도 지나면 지형 자체도 생각보다 많이 변합니다. 지금 워털루만 해도 그때하고 지형이 많이 달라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근데 강은, 강은 강도 바뀌어요?
아, 강도 바뀝니다.
아, 예를 들어 메소, 메소포타미아 문명도 그게 그 나일강이 이렇게 지류가 바뀌면서 완전히 그 번성했던 도시가 쫄딱 망한 예도 있습니다.
오케이, 바뀌는 걸로. <laughs> 난 그거는, 그거는 나는
한 오륙십 년
아무튼
<laughs>
전에 한강만 해도 많이 달라요, 사실.
아이.
그래서 고려군은 강 두 개를 뒤에 있는데 본진을 치고 있고, 여기 굉장히 탁월했어요. 전투에서 이기려면 상대방한테 전투를 강요해야 되거든요.
그건 맞아요.
음.
거란군은 퇴각하니까 앞을 막고 있는 고려군을 돌파해야 돼요.
예.
우회는 안 됩니다. 왜냐면 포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우회 잘못했다가 꼬리를 잡히면 안 되니까 병력수도 많은 걸 보고 공격을 하기로 했는데 앞에 강이 두 개가 있다 이거예요.
아이고.
음.
강이 두 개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기다렸다가 고려군이 넘어올 때 우리가 기병이니까 공격합시다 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아니다, 무슨 말이냐. 아, 그러다가 계속 대치하다가 이거 우리 죽도 밥도 안 되면 어떡하냐. 이제 이월 달이면 이제 추위가 풀릴 시기다. 강도 높고 길도 질퍽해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강 두 개를 건너서 배수진을 치고 공격합시다.
아.
예, 그리고 그 두 개 건너편에 벌판이 있으니까 우리 기병이 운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배수진.
음.
라고 했는데 이것도 아마 강감찬 장군의 일종의 계산에 들어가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음.
예, 그렇게 돼 있어서 거란군이 넘어와서 공격을 하고요. 굉장히 팽팽하게 되는데 이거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야전에서 고려군이 거란군과 정면 대결을 벌였다 깨진 전투가 삼수채 전투거든요.
음흠.
이제 강조가 이끌었던 대군이 몰살당하는데 순식간에 몰살당해. 전투에서 야전에서 한번 밀리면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 전투 굉장히 팽팽하게 진행이 됐다 그래요.
어.
그러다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서 어, 병마판관 김종현이 이끄는 기병부대 만 이천이 갑자기 나타납니다. 워털루 전투 때 나타난 그 프로 저 프로이센의 예, 딱 나타나는 거랑
프러시아의 그 연대가 딱 나타나서 그게 전세를 완전히 바꿨죠.
그렇죠. 예.
아유, 반
나폴레옹 외치죠. 그루시는 어디 갔어? 라고 했을 때랑 하고 위치가 어디에서 나타나는지 좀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거란군의 배후에서 나타납니다.
<laughs>
만 이천 개 기병이고 이게 축구로 치면은 뭐냐면 약간 사십 이제 후반전 삼십 분 정도에
음.
근데 이,
공격수 하나를 투입시킨 거죠. 네.
이게 어, 어, 정말 신의 한 수인데 이거를 진짜 계획한 두수라고 해도, 해도 되고 이걸 계획한 걸까?
신의 두 수 아닐까요?
아니면 우연히 별동대가 나중에 에, 집합을 시켰는데 나중에 들어온 걸까?
우연히 맞아 떨어진 것인가?
이게 참 관건이죠.
김종현 부대는 이렇게 개경으로 내려갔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추격 부대로 내려보냈던 부대였었기 때문에 이제 언제 이제 당연히 돌아오란 얘기는 했지만 언제 도착할지는 강감찬 장군도 몰랐을 거예요. 지금처럼 뭐 이렇게 뭐 통신이 발달돼 있어서 언제 어디 도착해서 몇 시쯤 도착한다는 얘기는 아무도 몰랐을 테니까.
반지의 제왕 같네요. 반지의 제왕.
예, 그리고 하나 더, 그리고 이거는 <laughs> 역사서에 나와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방향이 바뀌어요.
그렇지. <laughs> 음.
북쪽 북풍에서 남동풍으로 음.
아니, 이건 이건 또 삼국지 같네.
제갈량이 한 명 있었던 거죠. 네.
이게 뭐 확인해 볼 수는 없지만 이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하니까 또 고려사에 그렇게 나오긴 나옵니다.
네네.
예.
그리고 이제 그 뭐였지, 이 바람이 벌판에서 불면은 그냥 바람이 지금 이렇게 시내에서 부는 거랑은 차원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쵸.
예, 그러니까 이게 막 이제 이게 다 갑자기 이제 그런 거죠. 아 이게 팽팽해서 야 여기서 밀리면 끝인데라고 하는 상황에서 갑자기 나타나고 바람 방향 바뀌고
음.
음.
이때 거란군은 전멸당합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기마민족이에요. 유, 웬만하면 전멸 안 당해요. 튀면 되니까.
말 타고 그냥 도망가면 되죠.
도망가면
근데 강민첨 장군이 이끄는 기병대에 따라잡혀서 이제 뭐 이것도 역사서에 나온 거니까 정확히 맞는지 모르겠어요. 십만 명 중에 수천 명만 살아 돌아갔다고 나와요. 겨우 겨우. 그것도 아마 갑옷 버리고 옷도 다 벗어버리고 겨우 강을 청천강을 건넌 몇 사람만 살아남.
야.
그 청천강에서 다시 건너간 동안 또 잡아 죽 이제 죽은 사람 굉장히 많았어요. 여기 왜 그러냐면 여기 그 소배압은 겨우 살아남았다는 표현이 남아 있어요.
활도 쏘고
겨우 살아서 돌아갔다. 그리고 여기 보면 천운군이나 우피실군이라고 최정예 부대가 거의 전멸 당하고요.
아이고야.
여기 요련장 상온 아가달, 객성사 작고, 이분 작고하셨네요. 발해상온 고청명, 네, 천운 천운군 상온 해리, 그러니까 군사령관이에요.
네. 이름이 안타깝네요.
군사령관들이 네 명 정도, 네다섯 명 정도 전사했고 좀 안타까운 게 발해상온 고청명은 발해 유민으로 구성된 부대 같아요.
아.
음. 근데 왜냐하면 일 차전 때 그 싸웠던 부대가 대도수 장군이 이끌었던 발해군이, 발해 유민군이 사실 거란군과 싸웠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전투에서도 어쨌든 발해 출신 유민군이
음.
병사들을 데리고 온 거네요.
서로 싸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아유.
고려군 쪽에도 고, 이제 발해 유민들이 있었습니다.
영국 사람도 있네요.
네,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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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해리포터.
네.
<laughs>
이기 중 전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동아시아에서 우리가 살아남고 발언권이 높일 게 뭐냐면 중국이 분열됐을 때예요.
음.
아.
그 고구려 때도 사실 뭐 광개토 대왕이나 장수왕 때가 전성기라고 하지만 가장 전성기는 문자명왕 때였거든요. 중국이 남쪽 북쪽으로 확실하게 갈라졌을 때. 그러니까 야, 남쪽 북쪽 다 고구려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안달복달을 했었고 이 전투에서 이기면서 거란은 올스톱됩니다. 물론 정 백 년 정도 더 버티긴 하지만 공격을 할 수 있는 동력이 사라져 버려요.
음.
왜냐하면 최정예 이 부대는 부대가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송나라를 공격할 수 없었고 병력을 모아서 송나라를 공격하면 이제 고려한테 공격을 당할 위협에 처해집니다.
동북아는 삼강 체제로 송, 거란, 고려 이렇게 된 계기가 된 귀주대첩이라 이야기하기도 하죠.
네, 네. 그 그거를 이제 뭐 그냥 국제 정세가 아니라 우리의 힘으로 이제 쟁취했다라는 걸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귀주대첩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네,
아까 뭐 예, 중국의 분열에 이제 우리의 어떤 국운 상승이 있다는
네,
그렇죠.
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게 천년을 이어내련 천년, 이천년을 이뤄내면서 그게 너무 그 극명하게 나오거든요.
정해진 패턴이 좀 있었죠.
네, 네, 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국운이 상승하려면,
그렇다고 뭐 지금 중국이 분열되길 바란다 뭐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근데 많은 청취자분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은 하죠.
진짜? 진짜요?
네.
<laughs>
아닙니다. 네.
진짜요?
자, 이렇게 이번 시간 귀주대첩, 그 삼 대 대첩 중 하나인 귀주대첩을 네,
아, 아 정말 통쾌한 대첩입니다.
예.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렇게 우리 역사의 전쟁터에 우리 쪽의 어떤 그, 그리고 역사의 전쟁터 입장에서 보자면 살수대첩도 청천강이라는 그런 유력한 설도 있고, 지금 귀주대첩도 청천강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요즘에도 우리가 이제 그 유사시에 북진을 할 때 청천강 유역까지를 어떤 그 그림으로 그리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그렇죠.
그렇듯 굉장히 요충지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역사의 전쟁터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것들, 정말 중요한 것들 한 두세 가지를 너무 잘 말씀해 주셨는데, 중국에 분열될 때 우리의 국운, 이게 또 하나의 그 키포인트일 것 같고요.
네.
네네.
강감찬 장군의 어떤 계략 이런 부분도 있고, 또 우리가 버티고 어, 있는다면 그렇다면은 반드시
우리한테도 기회가 온다.
기회가 오고
기회가 온다.
네.
승기가 돌아온다.
아, 이런 것들이 요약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 아, 청천강에서 벌어졌던 귀주대첩 아, 한번 소개해드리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